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마이크도 바꾼 김에 영상도 오랜만에 올리는 김에 해서 이렇게 목소리 녹음해서 같이 올려봐요. 음, 영상 되게 안 올라오죠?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그래도 여러분들 기다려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도 이렇게 목소리 녹음해서 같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에헴. <laughs> 어, 그리고 음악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녹음을 핸드폰 녹음기 이런 걸 사용해서 음질이 깔끔하지 못했기 때문에 영상 작업하고 이런 게 좀 오래 걸려서 좀 늦어지는 거니까 어, 다음 영상은 아마 깔끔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. 아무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도 목소리 녹음해서 올려드릴게요. 아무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봐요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<laughs> 그럼 모두 재밌게 시청해요.